어, 저희가 이제 제가 와가지고 저희 동물들이 되게 많아요. 그리고 처음에 이제 어, 동물들 때문에 유기농약을 써봤는데 유기농약도 새끼 새들이 죽더라고요.
네.
음.
음, 아, 새끼 세 개.
네. 그러니까 유기농약이 사람한테는 피해가 없다는데 이제 새끼들한테는 세는가 봐요.
네.
그래갖고 더 약한 걸 찾으려고 어, 이게 보시면 이런 게 돼지 감자라는 건데
어.
대부도에 이런 게 엄청 많아요.
돼지 감자 당뇨에 좋은 거 아니야?
네.
아.
돼지 감자.
근데 얘네가 벌레가 안 파먹어요.
음.
그래갖고 그냥 있기만 하면은 벌레들이 싫어하는 풀들이 있어요.
네.
돼지 감자, 뭐 은행, 알로에 이런 것들.
네.
음.
그리고 이런 걸 끓여서 목초액이랑 섞어서 뿌려요.
음.
음.
그래갖고 이제 저희는 이게 근데 싫어하는 거지 죽진 않아요.
음.
그래갖고 저희는 어, 마트 같은 예쁜 송이는 하나도 없어. 포도가 송이가 다 저래.
네.
음.
왜냐면 이걸 아무리 뿌려도 파먹으면 파먹어요.
음.
네.
그래갖고 이따가 따실 때 까서
음.
어.
벌레가 나올 수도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애들 그래갖고 소리 지르 안 질러줘도 돼요.
아, 네.
그러니까 미리
네.
음.
벌레가 나온다 나온다고 따시면 돼요. 그러니까 안 나올 수도 있는데 나올 수도 있거든요.
음. 벌레 나올 수도 있대, 상원아.
음.
딸 수 있어, 상원이? 벌레 나와도 딸 수 있어?
그래서 건강한 거야.
네. <laughs>
어.